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오늘은 삼손 마이크 리뷰를 할 텐데요. 삼성이 아니라 삼손입니다. 베스트바이에서만 살 수가 있고 가격은 39.99불. 한번 박스를 살펴볼까요? 이 제품을 보시면 보이스 채팅을 하거나 아니면 broadcasting을 하거나 스트리밍을 할 때 좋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고 있네요. 저도 막상 아이폰으로 촬영을 하다 보니까 아이폰에 괜찮은 촬영 장비 있어? 라고 물어보니까 이거를 추천해줘서 사게 됐거든요. 사실 아마존에서 뒤져보면 조금 더 싼 제품들도 있는데 얘는 좋은 점이 노트북에 연결해서 할 수도 있다. 그리고 배터리가 필요 없다. 그냥 USB만 연결이 되면 바로 사용이 가능하다 라는 점이 너무 좋아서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실제로 지금 이 녀석을 사용한 그 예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이것은 내장 마이크로 녹음을 한 것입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이것은 삼손 마이크로 녹음을 한 것입니다. 안녕.
외부 촬영을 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그래서 지금 수폴스에서 태풍 때문에 피해를 입은 지역에 와봤습니다. 지금 이쪽 오른쪽에 보시면 토네이도가 지나가서 지금 잔해들밖에 안 남은 상황이거든요. 되게 마음이 쓸쓸하네요. 어떻게 이런 피해를 입고 삶의 지장을 받고 얼마나 마음이 아플지. 저쪽을 보시면 이쪽은 괜찮습니다. 방금까지 매장 들어갔다 나왔는데 아무렇지도 않은데 이쪽만 이렇게 지금 상태가 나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이런 일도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나와봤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Oh, let's say what we have done today.
So far, I've waken up. I got started on a little bit of homework that I had to do today, and then I walked out and I met Mingy so I could drive him around Sioux Falls. That's what we've done so far.
바람 소리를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녹음이 잘 되더라고요. 앞으로 잘 사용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